안녕하십니까. 김상덕 선생 기념사업회 정석원입니다. 어, 오늘 어, 많은 내빈 여러분 와주셨는데 어, 특히 우리 군수님, 의장님, 또 도의원님 늘 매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경주김씨 정천에, 정신에서도 화환도 보내주시고 또 늘 관심 가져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또 나질 노인회에서도 어, 김상덕 선생님의 고향이시죠. 거기에서 늘 어, 어르신들 참석해 주셔서 어, 감사드립니다. 어, 오늘 또 우리 경북도당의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청년위원장님도 오셨는데 먼 길 오셨는데 감사드리고요. 어, 또 뭐 먼데 창녕에서 또 연구공간 파랗게 날 이하님 또, 또 먼 걸음 해주셨는데 어, 특별히 감사드립니다. 어, 저희 김상덕 선생 기념사업회는 어, 이천십칠 년도에 어, 지역에 어, 뜻있는 사람들 몇 명이 모여가지고 아, 이 고령 지역에 이런 분이 계신데 어, 이분의 뜻을 이렇게 지역 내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라고 해서 그 몇몇 사람의 모임에서부터 출발해서 준비 모임을 갖고 이천십구 년도에 어, 삼일운동 또 이팔 독립선언 백 주년에 이월 팔일 날 어, 그 중앙공원 네거리에서 첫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그로부터 지금까지 지금 총 육 회째죠. 이천, 어, 그러니까 백오 주년 행사를 오늘 진행하고 있는데요. 어, 그 기간 중에 뭐 매년 이팔 독립선언은 코로나 와중에도 진행을 했었고, 또 기일 행사 사월 이십팔일 날, 어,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요. 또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역사진실 시민교식을 해서 고령 군민과 함께 삼 회에 걸친 강연과 또 서울의 봄 무료, 어, 영화 관람 뭐 이런 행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 저희가 지향하고 있는 거는 그렇습니다. 이 지역의 독립운동가시고 또 대한민국을 건국하는데 대한민국의 역사의 전환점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 역할을 하셨던 그 김상덕 선생님, 그 선생님을 기리는 뜻을 이 지역 내에서 우리, 우리가 지켜내고 기려야 되지 않느냐, 그 뜻을 오늘날 이어받아야 되지 않느냐 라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고, 이 사업회는 사실 뭐, 어, 뭐 문중의 어떤 관련이 있다든가 아니면 또 군의 특별한 많은 지원을 받는다든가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이천십구 년부터 쭉 이어온 우리 행사 내에는 그냥 회원님들의 매월 내는 작은 그 회비, 그 회비들 또 많은 숫자도 아닙니다. 그분들이 모여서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요. 저 스스로는 그 회원님들과 함께 만들어낸 지금까지 한 육 년의 시간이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. 어, 아마도 김상덕 선생이 가진 그 뜻이 워낙 대단하고 어, 그 가치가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 어, 이 작은 힘들이 모여서 지금 서서히 성장하고 있는 어, 이러한 사업회가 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제가 김상덕 선생님을 저 역시도 뭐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아니었었고요. 이 사업회를 하면서 점점, 점차 배워나가고 익혀나가는 중인데, 어, 김상덕 선생님을 제가 간단하게 한 몇 가지로 요약을 드리면 제가 지금까지 공부한 바로는 그렇습니다. 어, 대한민국의 지금 뭐 헌법 제일 조가 뭐 이렇게 되어져 있죠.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. 민주공화국, 국민이 주인인 나라라는 뜻입니다. 그 민주공화국의 가장 큰, 어, 역사적 계-, 전환점이 바로, 어, 전민중이 참여했던 삼일 운동이었었죠. 그 삼일 운동을 일으킨 그 도화점, 시발점이 바로 이팔, 동경에서의 이팔 독립선언입니다. 그 이팔 독립선언을 주도하셨습니다. 즉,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의 토대를 만든 그 사건의 시발점, 도화선이 되었던 분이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팔 독립선언으로 곧바로 이제 옥살이를 하시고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상해로 가서 곧바로 합류하셔서 경북을 대표하는 의정원 의원이 되십니다. 그로부터, 어, 여기 오늘 나눠드린 이 카탈로그 내에, 도록 내에 그분의 약력이 쭉 있는데요. 상해 임시정부와 함께 또 만주, 뭐 상해, 중경 등에서, 어, 치열한 독립운동, 운동, 운동을 전개하십니다. 그 와중에, 어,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, 어, 대한민국의 가장 초석이 되는 그 헌법, 헌법을 만드는데 기여를 하셨다는 것입니다. 어, 제헌의원으로 고령지역에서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첫 선거를 총선을 치르고 거기에서 고령 지역의 의원으로 당선이, 당선되시죠. 당선되셔서 제헌의회에 들어가셔서 역시 헌법 기초의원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만들어진 대한민국 첫 헌법이, 임시정부를 거친 첫 헌법이 만들어진데도 역시 공헌을 하셨고요.
어, 삼일운동으로 대한민국의 초석을, 민주공화국의 초석을 만드는 데 역할을 하셨고, 또 대한민국 건국 이후에 헌법을 만드는 그 과정 내에 내내 계셨다가 그 헌법에 기여를 하셨고, 그리고 또 마지막에, 어, 친일 청산을 위한 반민특위 위원장이 되셨죠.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 역사를 공부하면서 느끼는 게 그렇습니다. 지금의 대한민국의 혼란에, 또 좌우 갈등에, 또 남북 갈등을 넘어서 동서 갈등에, 이러한 갈등의 근원에는 뭐가 있느냐면 청산되지 않은 대한민국의 친일의 그 아픈 역사, 그게 아직까지도 여전히 살아서 움직이고, 그러한 것들이 대한민국의 지금의 갈등에도 그 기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김상덕 선생 기념사업회가 그분의 뜻을 기리는 그 가운데는, 어, 그분의 친일 청산을 위한 그 정신, 그 정신의 의미도 여전히 살아서 우리에게 전달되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원래 백오 주년이고요. 어, 저희는, 어, 이 자발적인 선생의 뜻을 잇기 위한 이 정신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겁니다. 어, 백십 주년, 백이십 주년 계속 이, 이어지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 내빈 여러분, 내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